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이십, 아니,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다 찾으셨죠? 합독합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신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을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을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예수님은 세례 요한보다 먼저 계셨다라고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죠. 지금 제자들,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또 예수님의 제자들 간에, 그러니까 스승들은 괜찮은데 제자들 간에 마찰이 있는 거예요. 누가 먼저냐. 그리고 또 세례 요한, 예수님께로 가서 세례 받는 사람, 예수님의 그 그룹에 가서 세례를 받는 사람들을 보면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의문을 품게 되고, 그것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분명하게 누가 먼저인지와 누가 세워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세례 요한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말씀을 전하면 말씀으로 잘 들으셔야 돼요. 그죠? 제자들이 문제예요, 항상. 부처님도, 부처님 뜻은 그게 아닌데 그 제자들이 문제죠. 저번에 산악회하고 오대산을 갔는데 절을 가려고 한 건 아니고 있어서 갔는데 <laughs> 갔더니 영업을 하더라고요. 한, 한 달 기도가 오만 원이었나? 그 백 일은 얼마 뭐 이렇게 써 있어요. <laughs> 백 일 기도. 그리고 이제 연등 팔고 뭐 요만한 그 뭐죠? 남산에 가면 열쇠 걸듯이 요만한 연등을 만들어서 그걸 걸어 조그맣게 이렇게 그 열쇠 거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 거기다 걸기도 하고, 뭐 큰 연등 엄청 비싼 건 엄청 비싸다 그러던데 부처님이 그거 가르쳐 줬을까요? 제자들이 문제야. 하여튼 예수님의 제자와 세례 요한의 제자도 마찬가지고, 오늘 우리도 제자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들어야 합니다. 반드시. 뭐 이게 세력 만들려고 교회 세운 것도 아니고 교회 안에 네 편 내 편도 없고, 예수님은 그저 예수님을 따라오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따라 살면 됩니다. 예수님 가신 길을 가는 게 그 제자의 길이에요. 여러분들이 다 그리스도인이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죠. 뭐 예수님을 만났든 못 만났든 우리는 말씀으로 이미 예수님의 그리스도인이 됐고, 그러면 우리는 다 제자예요. 내가 제자가 아니라고 한들 제자가 아닌 것이 아니고 제자이고 증인이죠. 증인으로까지 가야 되죠. 근데 제자가들이 말씀을 말씀으로 잘 들어서 깨닫고 예수님의 뜻이 무엇이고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삼 년을 그렇게 따라다닌 제자도, 제자들도 예수님의 뜻이 뭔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지를 못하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전해도 다 육으로 알아들어요. 그 자, 행동들에서, 제자들의 행동들에서 말에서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이야기해도 예수님 옆에서 누가 좌의정하고 우의정할 거냐 이런 얘기만 주고받고, 그러니까 부모들도 마찬가지고, 예수님의 어떤 이적과 기사가 나타나고 그 제자, 예수님을 따르는 그 아주 측근에서 따르는 그 열두 제자의 부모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laughs> 어떤, 어떤 마음이었을까? 모두가 그렇진 않았겠지만 어쨌든 세례 요한의 제자들도 그렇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렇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는 또 세례 요한의 제자들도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세례 요한의 제자들 가운데서 그런 생각을 하는 제자도 있었을 거예요. 저 배신자들이라고, 스승 버리고 갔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물론 세례 요한은 그렇게 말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분명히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쳐 주었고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왜 세례 요한이 왜 지금 이 사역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다 얘기해 줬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러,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여전히 내 스승, 내 선생, 그분이 먼저여야 되고, 예수님도 세례 요한에게 제, 세례를 받았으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세례 요한은 분명히 자기의 위치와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알고 있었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도 이미 다 알고 순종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반드시 스승을 닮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닮아야 돼요. 우리는 예수님의 뜻을 쫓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수님을 닮는다, 뭐 성품도 닮아야겠지만 예수님이 예수님의 뜻은 뭐냐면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게 예수님의 뜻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온 목적도 그렇고 예수님을 부르신 이유도, 불렀다고 이러면 좀 그렇긴 하죠. 보내신 이유도 어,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였죠. 어쨌든 두 분은 하나이지만 또 다른 모양으로 사역하셨으니까 또 아들로서의 사역을 감당할 때는 아버지의 뜻을 따랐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예수님께로 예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 제자죠. 그리고 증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구의 뜻을 따라야 되냐? 예수님의 뜻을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그거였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라. 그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한 전부였어요. 너희들 나 잘 믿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아라고 얘기하신 적이 없습니다. 부자 되라고, 건강하라고, 건강의 복을 받으라고, 자녀들의 복을 받으라고 어? 그렇게 얘기하신 적이 없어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랬거든요. 나를 따라와야 되는 게 정상인 거죠. 그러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야 되는 자기 부인. 물론 모든 것이죠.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 것, 그게 첫 번째 자기 부인이 되겠죠. 그러고 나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모양, 첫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의 모습, 성령을 받은 자들의 모습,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겠죠. 어쨌든 오늘 이제 이 요한복음 저자 사도 요한이 썼잖아요. 그 사도 요한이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 다시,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그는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 말을 하고 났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이게 이제 사도 요한의 글을 썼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의 이야기죠. 하늘로부터 오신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러니까 땅에 속했다는 건 세례 요한을 이야기합니다. 하늘에 속한 이는 예수님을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그런 다툼 가운데 이제 세례 사도 요한이 이 상황을 또 다시 한번 정리해 주고 있어요. 위로부터 오신 이는 바로 예수님이죠. 땅에서 난 이는 세례 요한. 그 차이가 있다는 걸 이야기해요. 각자의 사역이 달라요. 땅에서 난 이는 땅의 것을 말하고 하늘로부터 온 이는 예수죠. 하늘의 것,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의 것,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시는 분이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결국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사는 이유는 하나님께서로, 예수님께서 하늘로부터 오셔서 이 땅 가운데서 하신 일, 근데 그것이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이죠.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해 주셨죠. 근데 그 증언이 입술의 증언이 아니라 삶의 증언입니다. 십자가는 말이 아니고 삶이에요. 죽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십자가에서 죽을 것을 이야기하셨지만 그 이야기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럴 그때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졌죠. 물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도 아버지의 뜻이지만 그걸 순종하는 건 예수님이시거든요. 그 순종이 되어졌을 때 그 다음에 뭐가 일어납니까? 부활. 부활은 예수님의 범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범주인 거예요. 예수님이 스스로 다시 부활하실 수 있겠죠. 왜냐하면 하나님이시니까. 그러나 아들로 이 땅 가운데 육신을 입고 오셔서 아들의 위치에서 자기의 역할을 감당해내는 것이죠. 그게 뭐예요? 십자가에 죽는 것, 십자가의 자리에까지 가는 것. 그게 예수님의 역할이었어요. 예수님의 하셔야 될 분량. 그러고 났을 때 이제 부활은 하나님으로부터 이루어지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예요. 뭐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또 딸들이 서운해하실 거예요. 우리가 아들이고 딸이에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아버지의 뜻을 따라 우리가 가야 될 분량까지 가야 됩니다. 그게 십자가예요. 그 십자가에 죽는 자리에까지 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때 뭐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이제 하나님의 뜻이 거기서부터 이루어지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의 힘으로 되지, 육신의 힘으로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기도하게 하고 성령을 의지하게 합니다. 예수님도 성령이 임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예수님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고 육신을 입고 오셔서 성령을 의지하고 기도하시죠. 근데 예수님이 그냥 하나님의 모양으로 없던 굳이 기도할 필요도 없어요. 기도의 힘을 빌릴 이유가 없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 그 본체신데. 근데 예수님은 철저하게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고, 그래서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됐고 성령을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됐단 말이죠. 하물며 예수님도 그러시는데 우리가 우리가 뭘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기도해야 하고 성령을 의지해야죠. 그러니까 하늘에서 오신 이인 예수도 하늘의 것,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어떻게 해요? 땅 가운데서 어떻게 이루시느냐? 자기의 능력이 아니라 아버지를 의지해, 성령을 의지해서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의 것을 말하니까 어떻게 해요? 그 증언을 받는 자가 없더라. 십일 절에도 오늘 그렇게 나와요. 같은 의미로 말씀하셨죠. 우리는 이, 이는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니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니까 땅에 속하니까 하늘의 것을 듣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자꾸 땅에 속한 자로 살지 말고 하늘에 속한 자로 살아야 돼요. 부르심을 입었기 때문에. 하늘에 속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의 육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은 말씀이기도 하고 어, 같은 의미지만 어쨌든 또 다른 역할을 하고 있죠. 어쨌든 성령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 주님이 증언하신 그 증언을 깨닫는 것이에요. 육신으로 있으면 십자가는 미련한 것인데 성령으로 있으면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있으면, 성령으로 있으면 십자가는 우리에게 생명이죠. 이걸 깨닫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가 그냥 여러분 깨닫는다 아는 그냥 머리로 남아있는 지식으로 알면 안 되고 반드시 뭐해야 돼? 실제여야 합니다. 십자가가 생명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어디로 가야 돼요? 십자가로 가야 돼요. 십자가는 고난의 삶입니다. 죽음의 삶이에요. 주님과 죽고 다시 사는 그 은혜를 아는 사람, 그것이 생명인 걸 깨닫는 사람이 그 십자가로 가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말은 다 십자가가 생명이라고 말할 줄 알지만 정말 십자가로 가야 될 때 가야, 가는 믿음이 누구냐. 삼십삼 절에 그래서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그래도 있더라. 그러나 있어요. 그래서 그걸 그루터기라고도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당신의 땅에 와도 백성이 영접하지 않으나 그 이름을 믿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자라, 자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장 십일 절 우리가 살펴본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됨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이는 사람들, 이, 이게 무슨 의미냐? 하나님의 참되심을 인정하는 것이다. 삼 절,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인정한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참인 것을 인정한다. 제 계속 강조하고 있잖아요. 말씀을 듣는 자는 살아난다. 근데 믿음은 어디서 나온다? 들음에서 나온다. 믿음은 하나님의 참되심, 하나님이 진리인 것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라고 이 땅 가운데 보내셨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이 참되다는 걸 어떻게 해요? 믿었어요. 하나님이 진리신 걸 믿잖아요. 그러니까 십자가로 가잖아요. 못 믿으면 어떻게 가겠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면, 우리가 믿음이면 하나님의 참되심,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이 진리시고, 진리가 뭐예요? 모든 것의 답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리시니까 하나님은 늘 옳아요. 답이니까. 그걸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다. 그러면 맞아요, 하나님 맞아요, 이렇게 인정하는 것 이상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뜻을 다 우리가 받아야 되죠. 내가 그리스도인이면, 하나님의 자녀되면 하나님이 이제 내 삶을 인도하시는 것이잖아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심을 믿는 거예요. 그러면 그 믿음은 어디까지냐? 하나님이 하시는 건 다 옳아요. 내가 좋은 일이면 하나님이 옳고, 내게 안 좋은 일이면 하나님이 잘못됐고가 아니고, 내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는 하나님이 옳으시다는 거예요. 그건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판단해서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쁘든 좋든 다 그건 하나님 뜻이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 내 삶을 인도한다는 믿음이 있다면 좋은 것만 하나님 뜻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 뜻이다. 멈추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 뜻이고, 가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 뜻이고, 뒤로 더 망하여 가는 <laughs> 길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뜻이다. 이게 예수님의 믿음이었단 말이죠. 오늘 우리의 믿음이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참되심을 인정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하나님이 모든 말씀인 것을 우리가 믿는 것이죠. 하나님의 모든 말씀. 뭐 누군가는 성경이라고 말하겠지만 성경 그 이상이죠. 성경은 글로 기록돼서 우리에게 보여지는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물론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우리를 구원해내고도 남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전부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글에 갇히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이 인간의 말의 언어에 갇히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그 이상이시죠. 그럼 우리가 한계가 있어서 하나님을 표현함에 있어서 부족함이 있지만 그래도 그 부족함 가운데 하나님은 충분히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반드시 믿음이 되길 소망합니다. 듣는 자는 반드시 살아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 살아야 돼요. 살아. 죽었던 사람도 살아나야 돼요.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 원망하고 불평하던 마음이 사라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계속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미워하고 내 삶을 저주하면 그건 말씀을 듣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소리로 들려지는 소리가 말씀이 아닙니다. 귀로 들려지는 게 말씀이 아니에요. 반드시 여기서 들려져야죠. 말씀이 들려지면 인간은 다 살아납니다. 죽음 가운데 있던 인간도 살아나요. 사망의 역사가 이 속에서 나를 죽이고 나를 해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순간에 벌써 여기서 평안이 넘쳐야 돼요. 평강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 사, 역사하던 사망이 다 사라져야 돼요.
아멘은 하는데 여전히 나가서 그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고 형제를 미워하는 거 그 하나도 해결하지 못하고 여전히 미워하며 그 마음속에서 싸우고 있다면 우리는 말씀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이 들려지면 반드시 뭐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는 열매로 알아요. 그 아홉 가지 열매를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적어도 그것이라도 우리 안에서 열매 맺어야 됩니다. 그걸 다 통틀어 하나로 합치면 사랑이고요. 늘 말씀드리면 사랑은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사랑하는 게 사랑이 아니라니까요. 원수도 사랑하래요. 원수도. 원수가 아주 가까이 있잖아요. <laughs> 내 옆에. 거기 사랑하지 못하면 여러분 못 넘어가는 거예요. 그게 뭐 이유야 많죠. 미워할 이유는 천 가지 만 가지가 돼도 사랑해야 될 이유 딱 하나예요. 예수님 때문에. 그래도 사랑해야 돼요. 그 천 가지 만 가지가 되는 미워할 이유가 다 없어져야 돼요. 예수님 한 분 때문에. 말씀이잖아요. 말씀. 생명이에요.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내길 소망합니다. 저도 여전히 늘 넘어지고 늘 그렇지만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해 주시니까 다시 돌이켜서 예수님 바라보면 또 사는 역사를 우리의 삶 가운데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뭐가 중요한가요? 땅의 것이 뭐가 중요한가요, 여러분? 이제 이 정도 살면 뭐가 중요하고 뭐가 중요하지 않은지 정도는 분별이 되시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가 뭐가 중요한지를 알면 그걸 쫓아가면 되는데 쫓아갈 힘이 없어서 그래. 알긴 아는데 다 맞아요. 맞긴 맞는데 막상 쫓아가려니까 힘이 없어. 살아온 세월이. 그래서 오늘도 기도하고 이 새벽에 하나님께 힘 달라고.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데 아버지의 뜻을 알고 주님의 뜻을 알기에 그 길을 가야 되는데 하나님 내 발로는 도저히 걸어갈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걸어가게 하시죠. 오늘도 그렇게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소망하길 바랍니다. 증언을 받은 자는 하나님이 참되신 것을 인쳤느니라. 인정되어지는 믿음, 오늘도 그 믿음으로 살아내는 그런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무엇이 중요한지 우리로 알게 하시고 믿음이 되게 하시고 그 믿음을 따라 살게 하시는 은혜를 입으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다 몰라도 주님은 사랑이시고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반드시 닮아 우리 안에도 그 사랑의 열매가 맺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주여, 용서할 수 없는 자, 인정할 수 없는 자, 품을 수 없는 자, 이 땅 가운데 수없이 우리 앞에 놓일 때마다 하나님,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말고 일어나 안고 함께 주님께 나아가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망할 일이, 불평할 일이 수없이 많지만 오늘도 그 모든 것들을 이기는 것은 예수님 때문입니다. 그 하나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다 이기고 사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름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이루는 그 능력을 우리에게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삶으로 말미암아 육신에 져서 슬피 우는 자가 되지 말고 아버지 하나님 이기고 승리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는 믿음에까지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늘 동행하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을 고백하며 주의 손을 끝까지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